접속사는 여러분 기본적인 원리 뭐예요? 얘는 절과 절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맞나요, 여러분? 네, 그래서 동사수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기억나세요? 네, 근데 접속사의 종류가 있었죠. 첫 번째, 등위 접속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접속사가 있었어요? 네, 아니, 에? 종속 접속사요? 종속 접속사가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이 등위 접속사는 다시 또 등위 접속사, 그다음에 등위 상관 접속사, 이렇게 우리가 종류가 두 가지로 나눴었죠. 기억나세요? 네, 그러면 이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는 여러분 뭐가 중요해요, 우리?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첫째 물어볼 수 있는 거 뭐? 짝지. 특히나 어디서? 상관 접속사에서 both 나오면 누구 나와야 되고? and 나와야 되고 either 나오면 or 이런 거, 이런 거. 두 번째 뭐요? 수일치 맞나요? 수일치. 우리 복수 취급하는 거, 단수 취급하는 거, be에다가 수일치 시킬 거야, 복수 취급할 거야, 이런 거 기억나세요? 네, 그거 또 그쵸? 병렬 구조, 병치 구조. 똑같은 거 대등하게 연결해야 된다. 요거 세 개가 시험에 나온다고 했죠. 맞나요, 여러분? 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짝지를 설마 모르실 리는 없어. 병렬도 잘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수일치에 굉장히 조금 유념을 하셔가지고 공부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종속 접속사인 여러분 우리가 종류가 뭐뭐 있었어요? 명사절, 그 다음 형용사절. 형용사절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고요? 관계절. 둘이 똑같은 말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 또요. 마지막 부사절. 요렇게 있었죠. 맞나요? 네, 명사절은 여러분 반드시 문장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하게 돼 있어요? 그 절이 주, 목, 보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네, 그러면 형용사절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 맞나요? 네, 부사절은요? 뭔가 부가적인 역할을 하죠? 맞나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거. 부가적인 역할을 한다. 그럼 여러분 명사절에서 중요한 건 뭐죠? 명사절에서 중요한 거. 명사절에서 중요한 거. 뭐 알까요? 자, 명사절에서 중요한 거. 첫째, 뭐요? 됐을 거야, 왔을 거야. 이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네, 이거 두 개 차이점 뭐였어요? that은 완전, what은 불완전. 맞나요? 네, 완전, 얘는 불완전. 맞나요, 여러분? 네, 그 다음 또 두 번째, if. If 기억나세요? 똑같은 거 당연히 whether 있는데 여기서 if란 놈은 특징이 있죠. 얘 어떤 특징이 있어요? 뭐죠? 못 오는 거 얘기해봐요. 못 오는 거 첫째, 주어 자리 못 나와. 두 번째, 전치사 뒤 안 돼. 그 다음 마지막 안 되는 거 or not 붙여가지고 못 써. 맞나요? 이건 어디에만 해당되는 거? if에만 해당되는 거. 맞나요, 여러분? 네. 그 다음 명사절에서 또 중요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 응? 의문사? 무슨 의문사? 명사절에 중요한 거. 제가 어제 필기했던 거 중에 여러분 또 기억나는 거 없어요? 명사절에서? 응? 명사절에서 중요한 거. 뭐 할까요? 응? 뭐 있었어요? 또 여러분이 생소하게 생각하셨던 거 뭐요? 동격의 that. 기억나요? 동격의 that? 명사 몇 개만 기억하라 그랬죠? 뭐뭐 있었어? 이거 뒤에 나오면은 대신 나오면 무조건 동격이야. 팩트, 또 뉴스, 그 다음에 아이디어 이런 거 있었죠? 기억나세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 형용사절로 갑시다. 형용사절은 우리 시험에서 맨날 나온다고 했죠? 거의 1년에 한 번도 빠짐없이 나왔어. 이까지 갈라나? 이까지 필기가 갈라나 모르겠네. 네. 자, 형용사절. 중요한 거. 형용사절은 여러분 다른 말로 이제 우리가 형용사절 접속사를 이제 관계사라고 하죠. 관계사. 형용사절에서 중요한 거. 일단 여러분 첫째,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여러분 문장 내에서 반드시 무슨 역할을 하게 됐어요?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되어 있다. 맞나요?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무조건 뒤에 어떤 절이 와야 돼요? 불완전한 절이 오죠. 맞나요, 여러분? 네, 그 다음 또 관계대명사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마찬가지 뭐? 수일치. 수일치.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이니까 명사 뒤에서 수식해주는 거잖아요. 우리 수식어구는 수일치에 영향을 미쳐요, 안 미쳐요? 수식어구니까 영향을 미쳐, 안 미쳐? 안 미치죠? 맞나요? 그러니까 괄호치고 우리가 수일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선행사를 보고 수를 골라야 된다. 이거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죠. 맞나요? 네, 그 다음 또요. 또 특징적이었던 거 또 뭐 있었어요? 또 that의 특징이 있죠. 일단 관계대명사의 that이랑 얘의 that이랑 여러분 다르죠. 얘의 that은 명사절의 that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없던 거? 완전한 거 나오고, 얘는 형용사절 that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그러면 주어나 목적어 없는 불완전한 that이 나오는 거죠. 맞나요, 여러분? 네, 그거 기억을 하시면서 that을 쓸 수 없는 경우. that 안 돼. 언제 언제 안 돼? 그쵸? 첫째, 콤마 뒤 안 돼. 계속적 용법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콤마 뒤엔 반드시 which가 와야 될 거야. 두 번째, 전치사 뒤 안 돼. 맞나요, 여러분? 네, 이거 안 되죠. 그럼 얘를 여러분 반드시 이때는 that을 써야 돼. 언제 있었어요? 제가 외우라고 했어요. 어제 뭐 어디 언제? 첫째, 선행사가 누구랑 누구? 사람 and 사물이 동시에 나올 때 그때는 그냥 that 써야 돼. 이도 저도 아니니까. 두 번째, 에? 의문사가 선행사일 때, who나 이런 것들이 선행사로 나올 때. 그 다음 또 그렇지, 그렇죠. 또 언제 있어요? 어? 자, 최상급. 그 다음에 서수, 또 all 있죠? 그 다음 또요. 마지막 the only, the very, the same. 맞나요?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된다. 기억나세요? 네, 그럼 이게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볼 게 뭐냐면 뭐 있어요? 관계 부사가 있죠. 관계 부사 뭐예요? 관계 부사. 관계 부사. 관계 부사는 여러분 일단은 무조건 뒤에 어떤 절이 나와야 돼요? 완전한 절 나와야 돼. 맞나요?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이 뭐냐면 선행사를 보고 그냥 선택만 잘해주면 되죠. 맞나요, 여러분? 네, 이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부사절에서는 여러분 뭐가 중요해요? 첫째, 얘는 여러분 뭘 물어본다? 첫째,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시제. 뭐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 대신한다. 그쵸? 이게 단언컨대 제일 많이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뭐예요? 만약에 나온다면 또 어떤 거? 해석해가지고 의미로 여러분들이 푸시게끔 만드는 경우. 그 다음 세 번째 뭐예요? 부사절. 부사절 하면 또 생각나는 거 뭐 없어요? 물론 분사구문도 있지. 부사절이 축약한 형태니까 분사구문이니까. 또 분사하면 부사절 뭐요?
뭐 접속사 쓸 거야, 전치사 쓸 거야, 또 마지막 부사 쓸 거야. 이거 기억나세요? 요렇게 우리 시험에 다 나온다 했어요. 이 끝. 그쵸? 맞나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개념입니다. 맞으세요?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중에 제가 핵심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막 뭐랑 뭐랑 비교해서 여러분한테 막 필기하세요 하고 마지막에 막 했던 거 기억나세요? 기억나세요? 그거 기억나죠? 그러면 한번 물어볼까? 자, 물어볼까? 오케이. 뭐 물어보지? 뭐 물어보지? 뭐 물어볼까나? 오케이. 자, 여러분 잘 생각해요. that이요. 부사절 접속사로 나오면 무슨 that이에요? So that. 맞나요? 맞나요? So that 구문에서의 that은 부사절이죠. 결과를 나타내는. 맞나요? 네. 그럼 that이 명사절 접속사일 때는 특징? 무조건 주목보 자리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또 완전해야 되고. 그러면 형용사절 접속사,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의 that의 특징? 뭐가 있어야 되고? 선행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또 불완전해야 되고. 맞나요? 그리고 또 우리 영어에서 나오는 that은 또 뭐뭐 있었고? 지시 형용사, 지시 대명사 이런 거 있었죠? 맞나요? 네. 그 다음 if가 부사절 접속사일 때는 첫째, 뜻. 만약 뭐뭐라면 조건절. 맞나요? 네. 이때 특징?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오케이. 그럼 명사절 접속사일 때 if 특징? 뜻. 뭐뭐인지 아닌지. 두 번째, 뭐가 안 돼요? 주어 자리 안 돼. 그 다음 또 전치사 목적어 자리 안 돼. 그 다음 if or not 붙여서 못 써. 맞나요? 네. 그러면은 자, 또 뭐가 있을까? Which. Which가 명사절 접속사일 때는 당연히 주, 목, 보 자리에 들어가겠죠. 맞나요? 네. 그 다음 또 명사절 which 불완전이랑 결합한다. 맞나요? 네. 명사절 접속사 which는 해석해요, 안 해요? 해야지. 명사절은 해야지. 어떤 이렇게 해야지. 그럼 형용사절 접속사 which는요? 일단 뭐가 있어야 돼, 반드시? 선행사. 두 번째, 불완전한 문장. 주목보가 없어야 돼. 그 다음 또 마지막 해석해, 안 해? 해석 안 해. 맞나요? 네. 그러면 자, 이번에는 what절의 특징 3개. 첫째, 명사절 접속사이다. 무조건. 따라서 두 번째, 선행사가 없어야 된다. 마지막, 무조건 불완전한 거랑 결합한다. 맞나요? 네, 그러면 안 한 거 한번 해볼까? When, where, why, how. When, where, why, how도 아니, 맞나? When, where, why, how. 맞네. When, where, why, how. 왜 이렇게 어렵냐 이게 네 개를 같이 읽는 게. When, where, why, how는 명사절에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있지, 있지. 그때 우리 이거를 의문부사라고 부르잖아요. 의문부사, 의문사. 맞나요? 네. 그때 여러분 반드시 when, where, why, how. 그러니까 정리해 볼게요. 자, when, where, why, how가 명사절 접속사로 나와요. 그럼 얘 이름이 뭐라고요? 의문 부사가 된다고요. 이때는 여러분 얘네들이 뭐 해요? 반드시 주, 목, 보 자리를 꿰차고 있겠죠. 맞나요? 맞나요? 네. 이때는 when, where, why, how는 해석을 해요, 안 해요? 해석을 해야지. 언제 뭐뭐 할 건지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 다음 또 얘는 무슨 문장이랑 결합을 해야 돼요? 완전한 거랑 결합을 하죠. 맞나요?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얘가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이 되는 순간 여러분 얘 이름이 뭘로 바꿔요? 관계부사로 바뀌죠. 관계사에서 이제 의문사에서 관계사로 바뀌어. 이때 여러분 특징 뭐가 있어야 되고 반드시 선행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선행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또요? 또요? 얘 해석해요, 안 해요? 해석 안 해야지. 앞에 선행사만 해석하면 되지. 다음 마지막 얘도 항상 이때도 완전한 절이랑 결합을 하고, 그 다음 또 요게 특징 how 같은 경우에는 어떻고? how는 the way랑 같이 붙어서 써요, 안 써요? 같이 붙어서 이렇게 앞뒤로 안 쓰고. 맞나요? 네, 그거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되죠. 그럼 이제 끝났잖아요. 맞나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려운 이야기가 관계대명사에 있었어. 그게 뭐였냐면은 어려운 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자, 관계대명사에서 제가 어제 얘기했던 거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관계대명사에서 삽입절이라는 게 있었어요. 기억나? 삽입절? 관계대명사에서 좀 어려운 개념 삽입절.
뭐냐면 여기 앞에 뭔가 선행사가 있겠지? 선행사가 있고 여기 뒤에 who를 쓸 건지 whom을 쓸 건지를 물어봐. 근데 요 뒤에 뭐가 있냐면 I think, 그 다음 또 여러분 뭐 나온다 했어? I believe, 또 I guess, 생각을 하는 동사들이 나오죠. 그리고 또 뒤에 뭐가 나와? 뭐가 나와요? 동사가 나온다고 했죠. 맞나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어떻게 생각한다 그랬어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가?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여기 whom을 잘 고른다 그랬죠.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생략이 되는 거야. 이거 빼야 돼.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 답이 뭘로 가야 돼? 얘네들이 들어가면 주격으로 가야 돼. 맞나요? who로 가야 돼. 이거 기억나세요? 기억나세요? 지난 시간 배운 거? 네, 이것까지 하면은 진짜 끝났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 전부 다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